안녕하세요. 미트매니저입니다. 오늘은 호주산 소고기 업계에서 이십 년 동안 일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대창에 대한 불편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소고기 하면 아직까지도 비싸기는 하지만 건강엔 좋은 음식이라고는 생각을 다들 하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소고기 수입을 업으로 하고 있는 저도 소고기를 참 좋아하고 자주 먹고 있고 건강을 지키기 위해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좋은 음식 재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요리법도 간단하고 구워서 먹기만 해도 맛있고 삶아서 먹어도 맛있고 간단히 야채와 곁들여 먹기만 해도 훌륭한 요리가 완성이 되죠. 호주에 있는 공장을 가보면 위생을 항상 최우선으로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었기에 제 아이들에게도 어느 단백질 공급원보다 영양가 높은 식자재라고 생각하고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영양가 많은 소고기 부위 중에서도 굳이 건강을 포기하면서까지 먹어야 할까 하는 부위가 딱 한 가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느 부위라고 생각하시나요? 그건 바로 다름 아닌 대창입니다. 이미 유튜브의 다른 영상에서도 대창을 굽는 장면, 그리고 손질하는 장면, 대창을 녹여서 기름이 얼마나 나올까 하는 실험 등등 많이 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아마도 최초로 도축장 내에서 소 내장으로부터 대창을 분리하여 완제품까지 만드는 과정까지의 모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불편한 영상이 포함될 수 있으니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영상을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이 소의 곱창과 대창이 붙어있는 소의 내장 부위입니다. 쉽게 소의 곱창은 사람의 소장과 같다고 보시면 되고, 대창은 소의 대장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기름 부위가 흔히들 드시는 대창 안에 있는 바로 그 기름입니다. 대창이 보이기에는 안쪽이 곱으로 채워져 있는 통통한 소세지 정도의 느낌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대창 안에는 소가 먹고 소화되고 있는 음식과 소화액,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맨들맨들한 얇은 막으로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대창에서 이 기름들을 제거하면 무게가 거의 나가지 않는 일, 이 밀리미터 두께의 얇은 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막은 너무 얇아서 손으로 약간의 충격을 줘도 쉽게 구멍이 나곤 합니다. 이 막은 곡물 비육을 많이 하면 할수록 대창의 벽이 얇고 부드러워지며 목초 비육을 한 소일수록 질긴 풀들을 소화시켜야 하니 질기고 두꺼워지게 되죠. 실제로 와규같이 곡물 비육일이 높은 소의 경우는 아예 대창이 기름으로 둘러싸여서 내장막을 찾아볼 수도 없을 정도입니다.
다른 동영상에서 어떤 분들이 어떤 대창은 통통하게 곱이 꽉 차 있고 어떤 대창은 안이 조금 비어서 쭈글쭈글하다라고 하는데, 그 차이는 복잡하지 않고 정말 단순히도 그 소가 얼마나 내장 지방이 많고 적냐의 차이입니다. 전문적으로 말한다면 호주에서 들어오는 곡물 비육소이냐 아니면 목초 비육소이냐의 차이에 따라 지방의 양이 결정되어지고, 결국 곡물을 오래 먹인 소의 경우는 먹일수록 소고기 원육의 색깔이나 내장까지도 색깔이 하얗게 되며 지방 또한 많아지게 되는 거죠. 결국 단순히 대창은 지금 보이시는 지방을 얼마나 많이 지방을 떼지 않고 안으로 잘 밀어 넣어서 두께를 조정했느냐의 차이로 그 대창의 두께가 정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도 수입을 할 때 엄청 두껍게 대창을 만들었다가 굽다 보면 너무 기름만 많다고 해서 오백 원짜리보다 약간 더 두꺼운 정도의 사이즈로 스펙을 맞춰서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곱창이나 대창이 안에 지저분한 이물질이 있기 때문에 더러운 부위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제 경험에서 보면 오히려 한국 검역원에서 최근 들어 특히 대창의 경우는 불순물이 있는지 없는지까지 수입 과정에서 까다롭게 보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분들이 걱정하는 위생과 관련된 문제에는 크게 문제가 될 것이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문제가 생긴다면 아마 다시 도매나 소매를 거쳤을 때 내장의 경우는 정육 부위에 비해 쉽게 변질이 되기 때문에 유통 과정에서의 문제가 생기거나 다시 제거 공시에 얼마나 정성 들여 손질 혹은 세척을 하느냐에 따라서 가공 과정에서 문제가 드러날 것입니다. 물론 음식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어쩌다 한 번씩 먹으면 건강에 당연히 큰 문제도 없을 거고요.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먹지 말라, 먹자라고 하는 이야기보다는 먹더라도 정말 대창이 어떤 부위인지는 알고 먹자라는 거죠. 일반 소고기 부위에서도 지방이 충분히 섞여 있는데 지방만 구워 먹는다? 글쎄요. 그런데 저에게 먹으라 한다면 일부러 찾아서 먹거나 주위에 친한 사람에게는 그다지 권하고 싶지는 않네요. 아마도 굳이? 소고기 부위 중에서 맛있는 부위도 많고 영양가가 정말 많은 부위도 많고 대창보다 싸고 좋은 부위도 많은데 굳이? 비싼 돈을 주고 지방이 대부분인 부위를 사서 구워 먹는다? 일단 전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아마 적절한 비유일지 모르겠지만 소고기를 맛있게 굽기 위해서 다들 두태기름이라는 고소한 지방 덩어리를 써서 불판에 기름을 두르고 구워보셨던 경험 다들 있으시겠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두태기름은 고기를 타지 않게 하기 위한 용도도 있지만 사실 식당에서 사용하는 또 다른 큰 이유는 두태기름의 고소한 기름을 소고기에 입혀서 어떤 소고기라도 그 고소한 맛을 더욱더 극대화시키기 위해 두태기름으로 소고기를 익히는 이유인 거죠.
근데 그 기름이 고소하다고 그냥 그 덩어리 기름만 구워서 드시는 분들 사실 없잖아요. 제 생각으로는 그냥 그 두터운 고기 굽기용 기름과 대창의 기름은 그 성분에서도 큰 차이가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제 정보 전달은 여기까지이며 선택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미트매니저는 여러분들의 다양한 취향을 존중합니다. 미트매니저는 다양한 브랜드와 굵기를 가진 대창을 직수입하여 판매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